몸도 마음도 다시 젊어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 바로 몸과 마음이 젊어지는 노후 관리 비법입니다. 이제는 평균 수명이 백 세를 넘는 시대잖아요. 그런데 오래 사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어떻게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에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이 나이에 뭘 더 바꿀 수 있을까? 이제는 몸도 마음도 지쳤는데 어떻게 다시 활력을 찾을 수 있을까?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지금부터 작은 변화만으로도 몸과 마음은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실제로 몸과 마음을 젊게 만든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면서 여러분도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째, 꾸준히 움직이는 사람이 젊음을 유지합니다. 운동은 몸과 마음을 젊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움직이는 게 더 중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중요한 건 거창한 운동이 아니에요. 작게 그리고 꾸준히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의 다나카 유미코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유미코 씨는 칠십이 세에 건강 문제로 병원을 찾았다가 의사로부터 하루 오 분만이라도 걸어보세요라는 권유를 받았어요. 처음엔 집 앞을 한 바퀴 돌기도 벅찼지만 매일 조금씩 걸으면서 자신감이 생겼어요. 세 개월 뒤에는 산책 시간이 이십 분으로 늘었고 일 년 뒤엔 동네 산책 모임에 가입해 친구들과 함께 걷는 즐거움을 알게 되었죠. 지금은 매일 오 킬로미터를 걷는 게 일상이 되었고 몸도 마음도 산책 덕분에 다시 활기를 되찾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또한 한국 할머니는 허리 통증 때문에 몇 년간 운동을 포기하셨는데 딸의 추천으로 필라테스를 시작했어요. 처음엔 매트를 깔고 누워 호흡하는 것조차 힘들었지만 꾸준히 연습하면서 자세가 교정되고 허리 근육이 강화되었어요. 일 년 뒤에는 허리 통증이 완전히 사라졌고 지금은 다른 분들에게도 필라테스를 권하고 계신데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하루 오 분이라도 걸어보세요. 아니면 간단한 스트레칭을 시작해보는 것도 좋아요. 운동은 부담 없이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꾸준히 하면 됩니다. 몸은 우리가 움직이는 만큼 반응해줍니다. 둘째, 식단만 바꿔도 몸이 달라집니다. 내가 먹는 음식이 곧 나를 만든다는 말 들어보셨죠? 건강한 식단은 몸을 젊게 만드는 가장 기본이자 강력한 방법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먹는 음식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더 커지기 때문에 무엇을 먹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미국의 메리 애덤스 씨는 칠십 세에 고혈압과 당뇨 진단을 받았어요. 약물 치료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해 식단을 바꾸기로 결심했죠. 매 끼니에 채소와 생선을 추가하고 설탕과 가공식품을 완전히 끊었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지만 여섯 개월 후 혈압과 당뇨 수치가 안정되었고 체중도 자연스럽게 줄었어요. 건강한 음식을 먹기 시작하면서 몸도 마음도 가벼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또한 한국 할머니는 된장국, 나물, 잡곡밥 위주의 식사를 꾸준히 유지했어요. 젓갈이나 짠 음식을 줄이고 신선한 채소로 바꿨더니 소화도 잘 되고 관절 통증도 크게 완화되었다고 해요. 간단하지만 건강을 되찾은 비결이라고 손자들에게도 늘 권하신대요. 식단을 바꾸는 건 어렵지 않아요. 매 끼니에 채소 한 가지를 추가하거나 물을 더 자주 마시는 것만으로도 시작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가공식품 대신 신선한 재료로 음식을 만들어 보세요. 이런 작은 변화가 쌓이면 몸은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셋째, 긍정적인 마음이 진짜 젊음을 만듭니다. 몸이 젊어지려면 마음이 먼저 젊어야 해요. 긍정적인 태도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며 삶의 질을 크게 높여줍니다. 일본의 한 팔십 대 할머니는 매일 십 분씩 유머 영상을 보며 웃는 시간을 가졌대요. 꾸준히 웃다 보니 불면증도 사라지고 스트레스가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웃는 게 가장 쉬운 건강 비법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또한 한국 할아버지는 감사일기를 쓰면서 삶이 긍정적으로 변했다고 해요. 매일 밤 오늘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적는 습관을 들였는데요. 좋은 날씨를 본 것, 손자와 통화한 것 같은 소소한 일들이었지만 삶을 바라보는 시각이 바뀌면서 스트레스도 줄고 혈압도 안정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감사한 일을 한 가지씩 적어보거나 유머 영상을 보며 하루에 한 번 크게 웃어보세요. 마음이 밝아지면 몸도 자연스럽게 따라온답니다. 넷째, 배우는 즐거움으로 삶의 활력을. 배움은 나이에 상관없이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면 뇌가 활성화되고 삶이 더 풍요로워져요. 팔십 세의 한 할머니는 평생 꿈꿔왔던 그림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색칠만 했지만 꾸준히 배우면서 점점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게 되었고 삼 년 후에는 지역 전시회에 작품을 내놓을 정도로 성장하셨습니다. 배움이 내 인생의 두 번째 봄을 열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또한 미국의 할아버지는 기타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손주들과 함께 연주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동네 음악 모임에서 연주자로 활동하며 새로운 목표를 가지고 사신대요. 여러분도 배우고 싶었던 것을 떠올려 보세요. 그림, 악기, 요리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지금 시작하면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거예요. 다섯째, 취미는 삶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취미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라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새로운 에너지를 주는 원천이에요. 나만의 시간을 즐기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젊어지고 삶이 즐거워지거든요. 예를 들어 한 한국 할머니는 손주에게 따뜻한 모자를 선물하고 싶어서 뜨개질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단순히 작은 모자를 만드는 데 그쳤지만 점점 실력이 늘면서 지역 복지관에 아기 모자를 기부하기 시작했죠. 할머니는 이 작은 모자가 아이들을 따뜻하게 해준다는 생각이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또한 칠십이 세 남성은 퇴직 후 사진을 취미로 시작했어요. 동네 풍경을 찍는 것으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지역 축제에서 공식 사진 작가로 활동하며 내가 이렇게 열정을 가질 수 있을 줄 몰랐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도 항상 해보고 싶었던 취미가 있지 않았나요? 그림 그리기, 글쓰기, 요리, 혹은 음악 같은 것 말이에요. 지금부터라도 시작해보세요. 결과를 잘해야 한다는 부담은 내려놓고 그저 그 과정 자체를 즐기면 됩니다. 취미는 삶의 활력을 되찾아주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여섯째, 사람들과의 관계가 건강을 좌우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줄어든다고 느낄 때가 있죠. 하지만 반대로 새로운 관계를 만드는 기회는 언제나 열려 있어요. 좋은 사람들과의 교류는 삶의 질을 높이고 외로움을 줄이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한 칠십오 세 할아버지는 동네 독서 모임에 참여하면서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매주 새로운 책을 읽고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이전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활력을 얻으셨대요. 혼자 읽는 것과는 전혀 다른 즐거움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또한 한국 할머니는 동네 요리 모임에 참여하면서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고 함께 요리하면서 웃고 떠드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즐거운 순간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동네 문화센터, 도서관, 혹은 봉사단체에서 새로운 모임을 찾아보세요. 아니면 오래 연락하지 않았던 친구에게 먼저 연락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는 삶의 활력을 더해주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일곱째, 나눔은 삶의 의미를 더합니다. 나눔은 단순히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을 넘어 내 삶에 더 큰 보람과 의미를 만들어주는 활동이에요. 작은 봉사부터 시작해보세요. 내가 가진 지식이나 경험, 혹은 재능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세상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한 한국 할머니는 지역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동화책을 읽어주는 봉사를 시작했어요. 처음엔 걱정도 많았지만 아이들의 웃음을 보며 자신이 더 젊어지는 기분을 느꼈다고 하세요. 이 작은 봉사가 나에게 더 큰 행복을 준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또한 칠십팔 세 남성은 지역 커뮤니티에서 영어 수업을 열어 무료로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내가 가진 걸 나눌 수 있다는 게 이렇게 보람된 일인 줄 몰랐다며 지금도 매주 강의를 이어가고 계십니다.
나눔은 크게 시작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가진 작은 재능이나 시간이라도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큰 기쁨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여덟째, 규칙적인 생활이 몸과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규칙적인 생활은 건강한 노후를 만드는 데 가장 기본적인 요소예요. 아침에 일어나고 식사하고 잠드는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면 몸과 마음이 안정되고 삶이 훨씬 활기차게 느껴질 거예요. 예를 들어 한 한국의 팔십 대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육 시에 일어나 동네를 이십 분간 산책하는 습관을 들이셨어요. 처음엔 힘들었지만 지금은 아침 산책이 하루 중 가장 상쾌한 시간이라고 하십니다. 이 습관 덕분에 체력도 좋아지고 기분도 훨씬 밝아졌다고 해요. 또한 일본의 칠십 대 여성은 자기 전 십 분간 명상을 하는 습관을 만들었어요. 깊은 호흡과 함께 마음을 가라앉히는 이 시간 덕분에 불면증을 극복하고 매일 아침 더 맑은 정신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규칙적인 생활은 특별한 노력이 필요하지 않아요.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식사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자기 전 마음을 차분히 하는 작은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몸과 마음이 훨씬 안정되고 활력이 생길 거예요. 아홉째, 작은 목표부터 시작해 성취감을 느끼세요. 큰 변화를 이루는 건 작은 목표를 실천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작은 성취가 쌓이면 자신감이 생기고 더 큰 도전을 할 수 있는 에너지를 얻게 돼요. 한 한국 할머니는 하루 오 분 스트레칭이라는 간단한 목표를 세웠어요. 처음엔 간단한 동작만 따라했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 몸이 점점 유연해지고 체력이 좋아졌습니다. 지금은 요가 동작도 소화하며 건강한 일상을 보내고 계세요. 또한 칠십 대 남성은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한 층 오르기라는 목표를 세웠어요. 처음엔 힘들었지만 매일 조금씩 계단을 오르다 보니 일 년 후엔 십 층 계단도 거뜬히 오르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하루 오 분 혹은 하루 한 가지 작은 목표를 세워보세요. 그걸 실천하고 성취했을 때 느끼는 만족감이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겁니다. 열째, 웃음과 긍정이 가장 강력한 젊음의 비결입니다. 마지막으로 젊음을 유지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건 웃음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에요. 웃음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며 삶을 훨씬 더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미국의 한 구십 대 할머니는 매일 스탠드업 코미디 영상을 보며 하루를 시작했어요. 웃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이 작은 습관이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또한 한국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나는 오늘도 잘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문장을 소리내어 말하는 습관을 만들었어요. 이 간단한 행동이 자신감을 키워주고 하루를 더 활기차게 만들어주었다고 합니다. 웃을 수 있는 시간을 의도적으로 만들어 보세요. 유머가 있는 영상을 보거나 친구들과 웃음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아요. 긍정적인 생각과 웃음은 마음을 젊게 그리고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약입니다.
결론, 오늘부터 작은 변화로 시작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몸과 마음이 젊어지는 노후 관리 비법을 함께 이야기했어요. 중요한 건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작은 한 걸음을 내딛는 것이에요. 하루 오 분 걷기, 채소 한 접시 더 먹기, 감사한 일 한 가지 적기 같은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은 반드시 응답할 겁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새로운 도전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